와, 역시 하늘이 좋아야 바다 색깔이 예뻐. 지난번에 완전 회색 바다.
Look no further for a place to hide, a place no one can see.
피자라고 하는
Gone is the silence, can hardly speak. I threw.
진짜 예쁘게 올라왔다. 음. 귀엽게. 비자림 숲에서 이제 산책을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이제 다 손질이 끝나가지고 먹을 수 있게 됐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우도에 가는 배를 타고 우도로 가고 있어요. 이제 배에서 내려가지고 우도에 도착을 했어요. 아무 정보가 없이 와가지고 우도에 들어와서 우여곡절 끝에 바이크를 빌리려고 근처 음식점에 왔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알콩, 알콩. 이제 저희 사이드 바이커는 비양도를 지나 다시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안녕. 뛰어가고 있어요. 뒤에 차가 오네요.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우왕좌왕하느라 우도 왜 오냐 막 이랬는데 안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지나가는 길에 땅콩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앞에 view가 너무 좋은 가게예요. 나오고 있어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어요. 얘는 욜로. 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우리 빌린 거 저거 이름이 뭐야? 사이드 바이커? 사이드 바이크. 사이드 바이크. 유명한 우도의 땅콩 밭이에요. 여기서 땅콩이 다 키워지고 있어서 우도 땅콩이 그렇게 유명한가 봅니다. 오늘은 택시 운전기사 아저씨가 추천해주시는 삼겹살 집으로 왔어요. 등고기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요. 메뉴를 삼겹 반찬이 끝난 게 아니었어요. 또 다른 밑반찬들이, 또 다른 밑반찬들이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이제 돼지고기가 나왔습니다. 숯불에서 돼지고기를 올려. 제가 개인적으로 고기를 굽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고기를 구울 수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열심히 구웠습니다. 맛이 있습니까? 네, 맛있어요. 저희가 좋아하는 해변이에요. 여기는 까만 바위가 너무 예쁘고 멀리 비양도가 보이는 바다랍니다. 제주 바다는 정말 아름다워요. 완전 여름 날씨여가지고 숙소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나왔는데 옷 갈아입고 나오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보다는 많이 높네요. 노을 질 때 오면 정말 더 이쁘긴 하겠다.
아래쪽으로 내려와 봤어요. 아래 호수처럼 엉덩이가 있어가지고 와, 여기 너무 아름다운데? 그치? 응. 물 먹고 있는 거 내가 본 거 같은데? 누가 데려왔나?
말 키우시는 분이세요?
<laughs> 갈치구이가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다 마감을 했다고 그래서 애월을 지나가다가 괜찮아 보이는 집에 왔어요. 여기는 이제 음식
여기에 껍데기나 가시 다 버리시면 되고요. 저희 돌솥은 한 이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여기에 밥을 덜으시고 새우젓이랑 비벼서 드시면 돼요. 안에 누룽지는 찬물로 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계세요.
오늘은 여행 마지막 날인데 오랜만에 성산일출봉 옆쪽으로 잠깐 식당을 찾으러 내려왔는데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지네들은 밥 먹을 데가 없어서 성산일출봉에서 성게미역국 정식을 먹고 있습니다. 고등어구이가 참 맛있어요. 식당은 해오름이라는 식당인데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다음번에 또다시 성산일출봉에 온다면 여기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는데? 저 제주도 와서 귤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직 철이 아닌지 귤 살 데가 없었는데 여기에서 샀어요. 성산일출봉에서 귤을 사가지고 이제 매표소에 시간이 오늘은 짧아서 위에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았는데 바닷가 쪽으로 저희는 갈 거여서 이쪽은 무료 구간입니다. 물이 엄청 깨끗해가지고 바닷가에서 수영하고 싶은 그런 날씨예요. 여기에 보면 해녀의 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녀분들이 직접 잡아오신 소라 같은 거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위 아래 구멍이 파져 있는데 여기는 하트 모양이네요. 소라를 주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해녀님께서 저희 소라를 손질해주고 계십니다. 네, 저희 소라가 완성이 되어서 이제 가서 먹겠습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하고 제주에 왔으니까 소라회를 하나 먹고 갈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앞에 성산일출봉이 내다 보이는 곳인데 이 풍경으로 먹는 맛이 있어요. 완전 쩔었네 또다시.
view가 안 좋아. 와, 자연산 소라 진짜 맛있어요. 완전 부드러워요. 소라회.
소라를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지난번보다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자연산 소라를 먹어보고 있어요.
맛이 어때요?
음, 오돌오돌 맛있어요.
음, 맞아.
씹히는 맛있어.
부드러운 거는 되게 부드럽고 또 자연산 미역.
응, 미안.
근데 되게 맛있지 이거? 그죠?
응, 맛있어.
One, two, three, four.
음.
성산 일출봉 아래에서 먹는 자연의 맛입니다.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I'm not your impression of a.